네, 반갑습니다. 어, 일곱 번째 순서로는요, Swift의 generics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Swift에는요, int, double, character, string 같은 많은 자료형이 있죠. 문제는 어떤 알고리즘을 구현할 때 자료형이 달라지면 그 코드도 역시 달라져야 되죠. 이때 함수의 자료형에 상관없이 일관된 알고리즘만으로 어, 효율적으로 알, 함수를 작성하도록 도와주는 기능이 바로 generics 기능입니다. 씨 플러스 플러스에서는요, 함수 템플릿이라는 게 있죠. 그래서 템플릿 클래스 T 뭐 이런 형태로 우리가 템플릿이라는 걸 통해 가지고 어, 알고리즘을 구현할 수 있는데요. Swift도 역시 어, 이렇게 구성합니다. 어, Swift는 특히 array, dictionary 같은 많은 기본 함수들이요, 제너릭으로 작성되어 있습니다. 예를 들면 우리가 흔히 자료 구조에서 쓰는 스택, 큐 이런 것들은 자료형에 의존하지 않는 알고리즘을 필요로 하죠. 이럴 때 generics는 매우 유용합니다. 우선 예제를 통해 살펴보면요. 어, swap 함수라는 것은 두 개의 파라미터 value인 a, b 값을 서로 교환하는 거죠. 이때 어, int형을 교환할 것인지, string형을 교환할 것인지, 더블형을 교환할 것인지에 따라 가지고 이와 같이 코드가 달라질 수 있고요. 그에 따라 함수의 이름이라든지 이런 것들도 달라지게 되죠. 어, 문제는 여기서 살펴보시면 함수 내부의 로직은 동일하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것들을 좀 불편한 것을 해소해 보자는 거죠. 우선 어, 예제를 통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어, 우리는 현재 swap to ints, swap to doubles, swap to strings라는 세 개의 함수를 구현했고요. 그 각각의 함수는 a, b라고 하는 매개 변수 값을 서로 교환하는 게 목적입니다. 그러므로 inout을 써서 그 교환된 값이 함수 바깥에서 유지되도록 해야 되고, 그죠? 호출할 때는 이와 같이 ampersand, ampersand를 붙여가지고 변수를 어, 넣어줍니다. 그렇지만 살펴보시면 여기에 나와 있는 내부 알고리즘은 세 개의 함수가 서로 동일한 것을 볼 수 있죠. 음, 결과는 여기 엔원, 엔투가 각각 백, 이백일 경우 swap to ints를 거쳐서 나온 엔원, 엔투는 이백, 백으로 바뀐 것을 볼 수 있고요. 어, 마찬가지로 우리가 hello world라고 하는 두 개의 string 어, 변수를 선언해서 역시 파라메타로 넘겨주고 그 결과를 보면 world, hello 이렇게 바뀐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문제는 내부 로직은 같은데, 그죠?
이 함수들이 서로 달라, 다르기 때문에 그 다른 이유는 이와 같은 매개 변수가 다르기 때문이죠. 상당히 불편하다는 것이죠. 제너릭 함수는 이와 같이 설계합니다. swap two values 꺽쇠 t 꺽쇠 inout a t 쉼표 inout b 콜론 t와 같이 구현해 주게 됩니다. 이때 t가 바로 어, 어떤 어, 타, 타입을 의미하는 거죠. 그죠? 그래서 이와 같이 구현하게 되면요. 네, 어, 보시는 코드는 generics를 이용한 swap 함수입니다. swap two values라는 swap 함수의 어, 임의의 타입이죠. 그죠? 요 t를 기술해 주고요. 요 t는 우리가 호출할 때 넘겨지는 요 value의 엔원, 엔투의 타입에 의해 가지고 자동적으로 결정되는 거죠. 문제는 요 알고리즘이죠. 알고리즘은 하나의 알고리즘으로서 엔원, 엔투를 swapping하고 에스원, 에스투를 어, 효율적으로 이와 같이 swapping 하는데 사용할 수 있는 거죠. 즉 하나의 함수를 통해서 어, 모든 종류의 자료형에 대한 알고리즘을 구현할 수 있다는 것이 가장 큰 특징이고요. 매개 변수의 타입은 다르지만 함수 로직이 동일합니다. 그래서 generics를 사용하게 되면요, 프로그래머는 함수의 로직에 보다 집중할 수가 있습니다. 다른 예제를 살펴보시면요, 우리가 일반 함수를 이용해서 어떤 정수형을 몇 번, n번 반복하고 싶을 때 파라메타로 item int, times int 같은 형을 넘겨주고 어, 타입을 값을 넘겨주고요. 내부적으로는 요 놈을 이 변수를 repeat라는 어, for in 구문에서 반복하고 어, result 배열에 append를 시키는 방식으로 어, 아이템을 확장해 나갈 수 있죠. 그래서 repeat int 삼 하고 오 이렇게 했을 때는 repeat int는 삼을 다섯 번 반복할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 예제를 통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와 같이 repeat int, item int, times int가 있을 때, 그죠? repeat int 삼 times 오, repeat int 삼 times 오와 같은 호출을 통해서 삼을 다섯 번, 사를 다섯 번 반복하는 이 배열 값을 우리가 리턴 받을 수 있고요. 이거를 뭐 예를 들어서 두 번 했을 때 이와 같이 사가 두 번 들어있, 두 개 들어있는 거죠. 배열을 리턴 받을 수 있는 거죠.
여기 repeat int 삼 오는 times가 빠졌습니다. 그죠? 이건 Swift 일 점 영 구문이고요. 이 점 영에서는 레이블을 반드시 달아주셔야 됩니다. 마찬가지로 repeat string 같은 경우도 string을 어, n번 반복하기 위해서 이와 같은 코딩을 해야 되는데요. repeat string을 살펴보시면 어, item 이 string을 times int 반복하는 횟수죠. 그죠? times 변수는 반복 횟수입니다. 그래서 이 배열에 for in 문이 돌면서 result 값을 append, result에다가 이제 append를 시키기 때문에 어, 원하는 횟수만큼 이 아이템을 append 할 수 있죠. 그래서 hi times 오를 하게 되면요. hi를 다섯 번, 하나, 둘, 셋, 넷, 다섯, 어, 여, 여섯 번 구현됐네요. 그죠? 여기서 왜냐하면은 영부터 그랬고요. 일부터 하게 되면 같이 다섯 번 반복하는 기능을 구현할 수 있고요. hello 역시 times 삼이기 때문에 hello가 세 번 반복되는 배열을 우리가 생성할 수 있는 거죠. 여기서 살펴보시다시피 내부 로직은 두 함수가 동일합니다만 매개 변수가, 그죠? 전달되는 매개 변수가 달라서 우리가 리턴하는 타입도 어, int형 배열, string형 배열이 됩니다. 상당히 불편하죠, 그죠? 그래서 제너릭 버전으로 한번 이것을 구현해 보면요. function repeat 꺽쇠 item type item 콜론 item type 이렇게 해서 item type은 실행 시에 결정되는 거죠. 그죠? 형이 실행 시에 결정되도록 하고 repeat knock four, repeat ten four 이와 같은 형식으로 구현할 수가 있습니다. 음, 보시다시피 repeat item t, 그죠? 네, 그래서 요 t 타입이 바로 generic 타입인데요. generic 타입은 프로그램 실행 시에 repeat item knock times 포가 오면요. 사 회, knock이 네 번 이렇게 반복돼서 배열에 들어가는 것을 볼 수 있고요. 텐이라고 하는 요 int 타입이 들어오면 int 타입의 배열이 만들어지는 걸 볼 수 있고요. 일 점 일과 같은 더블 타입이 들어오면 더블 타입 배열이 생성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여기에 나와 있는 코드 역시 times가 빠져 있네요. 그래서 이 부분은 오타입니다. 여러분들 수정해 주시면 되고요. 정리를 해드리자면 제너릭 타입은 자료형에 무관하면서, 그죠? 또 유연한 그리고 재사용이 가능한 코딩을 할 수 있죠. 그래서 Swift의 매우 강력한 기능이고요. Swift의 표준 라이브러리는 어, generic으로 구현되어 있습니다. 이 부분은 dictionary라든지 array 같은 것들이 바로 generic으로 구현되어 있습니다. 네, 이상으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